가봅시다.
또 이제 배우도 하잖아.
그러면 시끄러우니까
만족해. 너무 잘 맞는 어떤 점이?
멜로는 조용히 해.
새로운 경험을 한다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자막이 알아서 나오는구나.
잘 맞는 직업인 것
고객님 치워볼게요.
막 그러면.
그럼 야 그거는
그 무슨 옛날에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내용이라며.
그거 울 수밖에 없겠더만.
아, 싫어.
엄마 아빠 얘기잖아.
응.
백 퍼센트 울지 그거는.
딱 그 중간에 한 장면만 들었거든. 막 엄마가 뭐 시한부? 여가지고 아이유한테 뭐 맛있는 거 주면서 이거 너만 먹으라고 들키면 뺏기니까 막 너만 먹어 막 이러면서 줬다는 거야 야밤에.
응. 그런 거 드라마가 너무 슬퍼.
음.
근데 또 재밌대.
너도 보진 않은 거야?
응, 안 봤어. 나 클립만 봤어.
아, 클립만. 재밌다고는 하는데 뭔가 슬픈 내용이라니까 보기가 싫어.
그러니까 울어야 될 것 같고.
맞아, 맞아.
근데 또 눈물이 나요 또.
나 진짜 일주일 동안 갬성에 빠져서.
에이 먼지. 반대구나.
단순 강도는 사실 저렇게까지 사람이 몰리진 않을 텐데.
그러니까 저 정도면
영철?
이후 정주영에겐 유영철의 롤모델이라는 수식어가 붙기도 했대. 롤모델이 최악의 수식어는
최악이다. 최악이지. 근데 그를 일컫는 말 중 더 최악의 수식어는 따로 있어. 바로 직업.
자, 그러면 길이 어디에 맞추신다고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음, 여기를 짧게?
응, 여기 살에 맞춰서 자르고 나머지는 맞춰서.
응, 나머지를 거기에 맞춰서.
부산 서부경찰서 전체가 발칵 뒤집혔어.
피해자는 홀로 집을 지키던 가사관리사였어.
모양 동그랗게?
이천삼백만 원 상당의 금품이
응.
응.
사라졌는데 단순 강도살인 사건 같진 않았대. 살인을 저지르면서 안 들키게 하기 위한 머리를 썼나?
계획되거나 아니면.
살인에 있어서 그 수법 자체가 평범하지가 않았겠죠. 그렇지. 네.
시신의 상태가 정말 말도 못하게 참혹했어.
피바다입니다. 그래서 피해자가 너무 참혹했다. 그 정도로 비참한 현장은 저도 그 당시에 처음.
사인은 다발성 장기 손상.
엄청 많이 찔렸다는 소리.
근데 흉기를 사용한 흔적이 없어.
이게 뭐지?
응?
그냥 진짜 구타로만 했다는 거예요.
와, 아, 주먹으로요? 맨손으로? 범인이 맨손으로 피해자를 폭행해서 살인을 저지른 거야.
힘이 얼마나 센 거야?
와, 나 진짜 너무 섬뜩해요.
강도는 돈을 훔치는 게 목적이잖아.
그렇죠.
빨리 훔쳐서 가면 돼.
하면 되죠.
어. 그런데 일면식도 없는 사람을 그것도 맨손으로 때려서 죽인다?
와,
보통 살인사건의 범행 동기는 크게 세 가지라고 해. 뭘까? 생각나는 거 있어?
보복성.
그렇지. 원
어, 그 전에 해결되지 않았던 똑같은
사건이 있었다는 거죠.
석 달 전 또 다른 강도살인 사건이 있었어.
음,
대낮에 고급 주택에 강도가 침입한 거야. 당시 이천칠백만 원 상당의 금품이 사라졌고 오십 대 여성이 사망한 채 발견됐어.
음, 음.
범인은 화장실 바닥에 피해자의 머리를 여러 차례 내려쳐 살해한 것으로 보여.
비슷한 것 같아요. 일단 흉기가 없었고.
그리고 또 금품과 고급 집이라는 점이 또 주요한 그런 끔찍하더라고요. 아, 이게 같은 사건인가. 낮 시간대에 이 사건들이 발생했으면서 오히려 방범시설이 잘 돼 있는 데를 노렸더라고요.
음.
큰 집을. 진짜로? 보통 보면 이제 밤낮이 되면 그냥 바로 살아나오고.
정리하면 이런 거야.
밤이 아닌 낮 시간에 범행이 일어났다는 점.
여기 이제 관공시설이 있는 그런 큰 집만 노리는 것도 진짜 아예 생각하고 그 일을 벌인 거예요? 아니, 진짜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런 걸 오히려 더 노려내고 싶어서 이렇게 했던 게 아닐까요?
자, 그렇다면 범인을 특정할 단서는 나왔을까?
나오지 않았을까요? 맨주먹으로 이렇게 살했다고 했으니까.
형사들은 사건 현장 근처에
네, 기억나요.
다시 잘할 거기 때문에.
지금 살짝 짧게 가는 게 확실히 편하긴 해.
응, 맞아.
그래, 오늘은 이 집이다.
집 안으로 들어선 그는 가장 먼저 이곳으로 향해. 어디였을까?
정두영이 열여덟 살 때 일이야. 범행을 목적으로 칼을 들고 다니다가 방범대원의 검문에 걸렸어.
정두영은 그 자리에서 그 방범대원을 찔러 살해했어.
미쳤다.
사람을 죽이는 게 저렇게 쉽나?
그 일로 십이 년형을 선고받게 돼.
챙겨 다니지 말아야겠다.
한국의 감옥은 너무 좋아서 저런 게 문제인 것 같아.
그니까.
미국처럼 인권이 없이 굴러, 굴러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주 그냥 말살을 시켜버려야 되는데.
맞아.
이날도 정두영은 역시 맨손으로 침입해서 주방에서 칼을 챙겼어.
응?
그때 거실에서 인기척이 느껴. 누구였을까?
가사 도우미 아니면
얘기했나?
십칠 개월 된
아,
십칠 개월 된 아기였어.
아이고.
아,
아기도 죽인 거야, 그러면?
저건 진짜 인간이 아니다.
그니까.
아, 진짜 소름 끼쳐.
그러자 정두영은 아기를 향해 다가갔어.
아기는 살려야지, 그래도.
낯선 사람 훨씬 더 크고 둔탁한 소리가 울려 퍼져.
라도 위로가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분들은 얼마나 또 가슴 앓이를 하고 애타게.
칼로 나를 위협하고 방으로 끌고 들어갔을 적에 이미 언니와 아줌마는 죽어 있었고 범인이 방망이로 때리고 있을 적에 너무 무서웠었어요. 생각하면은 너무 끔찍하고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기억입니다.
그래도 범인을 잡아야 마음이라도 달래주고 할 건데 어, 경찰관은 상당히 뭐 저희들이 좀 힘든 그런 상태였고.
지금 말씀하시면서도 경찰관님의 표정이 상당히 힘들.
와, 사건이 음, 기억난다.
고객님.
기억나지?
네.
부산 서대신동 유심히 봐주십시오.
오, 여기서 했나 봐. 그것이 알고 싶다.
음.
키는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짧은 상고머리에 입술은 얇고 작은 편입니다.
근데 저걸 보고도 사람을 찾아낸다는 게 어쨌든 간에 저게 그거잖아.
음,
주관적인 기억이잖아.
정두영의 인터뷰가 전국에 방송이 됐어.
와, 근데 뭔가 잡힌 사람이랑 심지어 비슷해.
와,
신기하다.
그렇다면은 되게
반정도 닮은 것 같다. 그래서 있지 않을까 해서 받아봤죠.
즉석 카메라 있죠? 그럼 사진 하나 찍어서 좀 보내주시겠어요? 그때 우리 폰이 없었으니까 즉석 사진을 좀 찍어서 보내달라. 지금 빨리 올 수 있는 게 어, 기차를, 기차를 이용하면 되겠다.
밤 열 시 화물열차에 사진을 실어 보냈어. 다음날 새벽 부산역에서 기다리던 서부서 형사들이 사진을 받았지.
자, 이제 목격자이자 생존자인 그 아기 엄마에게 이 사진만 보여주면 돼. 아,
근데 애기 엄마도 진짜 힘들겠다.
형사들이 떨리는 손으로 사진을
그니까.
찾, 찾을 때까지 계속 찾아가.
건넸어.
그 사진 보자마자.
얼마나 무섭겠어.
음,
돈에 대한 집착을 멈출 수 없었던 정두영은 범행 지역을 바꾸기로. 아, 그러다가 결국 천안에서 잡히게 된 거고.
음.
음, 부산 형사들은 천안으로 가서 정두영을 인계받았어. 이제 호송차에 태워
어떻게 해야 입을 열까?
부산으로 가는 동안 정두영은 고개를 푹 숙이고 있어.
떠보려고 해도 아무런 반응이 없더라고. 그때 한 형사가 툭 하고 한마디를 던져.
그러자 갑자기 정두영이가 엄청나게 이 돈에 집착을 하고 있으니까 이 돈을 어떻게.
왜 이런 걸 처음 받아보시는 <laughs> 표정이시죠?
아까 정두영은 범죄
거기선 이런 게 없었어요.
왜죠?
수익을
아, 근데 이거 안
별로입니다.
꼬박꼬박
해주는 데 많긴 해.
아, 진짜?
저금했다고 했잖아.
요즘 거의 물티슈로 많이 대체하고.
그 당시
맞아, 맞아.
근데 난 이게 좋아.
정말 큰 돈이네요.
는 천안으로 가서 정두영을 인계받았어. 이제 호송차에 태워 데려가기만 하면 돼. 네.
근데 형사들의 표정이 심상치 않아. 데려가기만 하면 되는데 왜? 뭐가 심상치 않은 거죠? 했는데 왜? 왜? 왜?
여친이 있었다고 그 와중에?
야, 야, 순정남이네.
결혼을 결혼을 약속했던 미숙 씨의 딸
와, 미친 쌍놈의 에?
미숙 씨의 딸에게 주고 싶었대.
아,
범행이 보통 범죄자들이 범행을 멈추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래.
정상적인 직업을 가졌을 때,
불이 안 들어와.
손을 다시 한번 뭐 한 손이 인식이 안 되는 사람이 있거든?
사랑하는 사람이 거기서 자기
와,
그게 나야.
새로
어?
나 이렇게 넣잖아.
응, 어.
이 손은 인식이 안 되고 이 손은 인식이 된다?
개신기해, 왜지?
몰라. 어떤 사람은 이쪽 인식이 안 돼.
그 자신이었다.
오,
이게 근데 어떤 사람은 다 된다?
되게 신기하다. 제, 제 센서가 뭐, 뭐 어떻게 되길래.
몰라. 센서가 뭔가 어느 쪽에선 약하고 뭐 그게 있나 봐.
정두영이 저지른 다섯 건의 살인 중 칼 같은 흉기를
음,
되다 말도 해.
사용한 건 단 세 건뿐이에요.
근데 되는 사람은 또 되니까 이게 불량은 아니란 말이야.
음.
혹은 둔기, 바닥을 폭행해서 살해했어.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야 이게. 아예 안 들어오면 씨 술이라도 맡기지.
진짜 어이없다.
아예 안 들어오면 신고라도 하지.
그런데
이게 진짜 아휴.
기계가 사람을 가려요.
그러니까 기계가 손을 가려요. 이런 이게 뭐예요?
정두영은 이렇게 답했어.
묻지마 살인이나 연쇄살인 같은
동기가 뚜렷하지 않은 무차별적 범죄를 말해. 그러니 수사기관에서도 범죄자의 심리를 분석하고 연구하기 시작해.
보통 이런 일은 주로 어떤 사람들이 하지? 연구는.
프로파일러?
심리상담.
씨에스아이. 아닌데 프로.
프로파일러?
맞아.
우리가 잘 아는 프로파일러가 수사기관에 정식으로 생겨난 게 바로 이때였어.
아.
사이코패스 이런 단어들이 나온 게 그때고 그때 당시 이제 프로파일러가 생겨났다는 거잖아요.
그렇지.
이거 무슨 일이야? 분석해야지. 음. 하지만 너무 초기 단계라 이 사건에선 도움을 받을 수 없었대.
네, 들어갈게요.
정두영이 엄마, 엄마라는 말만 나오면 굉장히 신경질적으로 반응을 했대. 아, 신경질이 좋아.
엄마의 뭐가 있나?
음.
음. 곽 교수는 혹시 이게 정두영의 트리거가 아닐까
엄마가 돈 들고 도망간 거 아니야?
그니까.
생각했어.
아니, 엄마가 뭐 일찍 버리고 갔다던가.
이해할 수 없는 정두영의 살인 동기.
음.
직접 들어볼게.
어떤 그 어머니에 대한 어, 원망.
약간 똑같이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불에 들어가라 하고 돌아가면서 한 명씩 때렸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저자를 매우 쳐라.
그래, 사양시켜줘야지.
그러니까 저 때는 그 사형제도 없었나?
있, 있지 않았나, 저때?
나도 저 때 제대로 된 지능이 있던 시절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어.
응,
우리 다 저 때 그거잖아. 제대로 된 지능이 없던 시절이잖아.
정두영이 세상을 원망하며 할 수 있는 건 도둑질뿐이라고 변명할 때 피해자들은 악착같이 일해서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던 사람들이야.
그치. 흥해하던 시절이.
우리 딸이 남편도 없고 그거를 먹고 산다고 그렇게 하고 그런 일을 어쩌다 이런 일 되는.
어서 어서.
왜일까? 진짜 궁금하다.
아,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아, 폰이
이게 몰라. 뭔가 손등 높이의 차이가 있는 건지.
오, 이따 한번 높이 들어서 넣어볼게.
안 되더라?
진짜?
왜 안 되는 건지 나도 이유를 모르겠잖아. 아니, 나도 일하려면 이게 오토로 계속 켜져야 되는데.
맞아.
에이치오티를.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내가 처음에 습관대로 완전 안쪽으로 쏙 넣었는데, 그때도 껐고.
아, 어서 오세요.
아니야, 그거 탓은 아니야.
응.
안 남자예요?
자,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꽃은 어디 들어갈 거야?
저기? 어.
껐다.
인원만 백 명, 기회는 단 한 번뿐.
아니야, 괜찮아.
근데 약간 그거 있잖아. 얼마 전에 무슨 어떤 사람이 이렇게 골목길 이렇게 지나가는데 얼룩말이 <laughs> 나타나가지고 바로 바로 빠꾸한 거 있잖아.
응. 미친. 그냥 골목길에 냅다 얼룩말이 있었대?
어.
국내에서는
세상에.
걔가 그 서울대 거기서 탈출해 그
원숭이가 네.
응,
서울대 공원?
해외에서는 이제
거기서 탈출해가지고
응, 응. 응.
이라고 하는
거기 있었던 거야. 그,
와,
현지에서 가끔 이렇게 출몰하는
그 사람이 이렇게 가다가 자연스럽게 빠꾸를 하거든.
응.
이 동네 사람들에게는 그게 일상이었어.
뭔 느낌인지 개웃겼을 것 같아, 진짜.
나 같아도 이렇게 음 룰루랄라 가고 있는데 갑자기 막
어, 지금 지금.
치타가 나타난다. 그럼 어떤 느낌일 것 같아? 오, 일단 놀래긴 놀래죠.
저, 이건 뭐예요? <laughs> 상태로 집에 갈 거야.
응. 진짜 움직일 수 없었다는 게 뭔지 바로
들어가세요.
사람보다 원숭이
알겠다.
자, 꺼내 보실게요.
영상도 많이. 자, 지금 중요한 정보가 하나 있지. 원숭이가 어디서 왔다? S 동물원에서 도망왔던 거네. 그래, 맞아. 알고 보니 이 문제의 원숭이는 마을 바로 옆 동물원에서 탈출했대.
아, 동물원 근처에 살기 힘들겠다.
용의자들은 먼저 동물원을
얼룩말도 나오고.
맞아. 종종 도망치는 경우 많잖아.
야, 그래도 원숭이가 다행이지.
그 원래 이
뭐 곰이나
어,
동물원에구나 개인이 키우던 거를
이런 게 도망쳤으면 진짜
응.
기증받은 겁니다. 개인이 키우던 원숭이?
어떻게 일반 가정집에서 그때 돼요? 그때는?
뭐 그 당시에는 동물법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음. 그 히말라야산 원숭이를 개인이 데려와서 키울 수는 아마 없는 걸로 알고 있을 텐데.
세상에.
그렇지. 예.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 강한 자들만이 살아남는 구십 년대. 아니요.
비슷한 말 들어본 것 같아. 들어본 것 같아. 그렇지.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그때 어떤 분들이 있었냐면 사람만한 악어랑 한 이불 덮고 자는 아주머니. 악어?
<laughs> 그치.
진짜 악어? 진짜 악어? 어.
남들은 겁을 내지만 나는 다 이쁘고 좋은데 편안하게 쉬자. 가자.
치라
땡칠이? 너무 귀엽다, 그치?
땡치라.
어.
아, 너무 촌스러운 이름 너무 귀여워.
주인의 사랑 속에서 아주 행복한 견생을 보내고 있었어.
네.
음.
하지만 치타가 나타난 후 땡칠이의 인생은 모든 게 엉망이 됐어. 네. 대체 우리 땡칠이는 어느 정도로 힘들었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응, 뺨 때린대.
어머, 뺨을?
어, 땡치라.
음, 진짜 불쌍하다.
이 원숭이의 치고 빠지기식 공격에 묶여있는 땡칠이는 속수무책으로 당했어. 어, 지도 동물인데 동물학대 줘서 그러네. 그럼, 그렇지, 그렇지.
네.
실제로 이 치타 녀석의 개밥을 뺏어 먹는 광경은 여러 집에서 목격이 됐어.
그 밥을 걔가 이제 원숭이가 먹고 갈라 하면 이제 주인이 막 내려하면 그 그릇을 갖고 이거 이면서 막.
아, 진짜 상상만 해도 약 올린다.
그강 묻었다, 그강. 그치. 동네 사람들도 처음에는 너무 어이없어서 웃음이 나다가 나중엔 점점 화가 나기 시작했대. 꼬리까지 자를 필요는 없었잖아. 맞아.
관엽처럼 있는 게 아니라 계속 돌아다니니까 두렵긴 했겠다.
그치, 치타는
이 요거트는 녀석이 자주 다니는 길에 두고 이 마취총은 탈출한 동물원의 사육사가 담당하기로 해. 음. 자, 그럼 녀석은 찾았을까?
거의 저격수 마냥 옥상에 올라가서 <laughs> 자리 잡.
찾았을 것 같아. 아.
제작진은 카메라를 들고 옥상에서 몸을 숨긴 채 치타를 기다리고 있었어.
그런데 온종일 기다려봤지만 자, 이제 눈을 떠봐.
네, 다 끝나셨어요, 고객님.